이 사람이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 라는 그 말 한마디에 그래, 그럴 수 있어, 나 그럴 수 있대 그러면서 무작정 결론이 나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게 잘못된 결론인데도 그래, 그럴 수 있대, 그렇게 가야지. 처음에는 필요해요. 수디야, 너가 그랬구나, 그랬구나 그랬는데 어느 정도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면 그래, 넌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, 그렇지, 너는 뭘 해도 예뻐, 어휴 사랑스러운 내 새끼 이러면서 자기 자신의 약간 그 지나친 자기애가 생겨버려요. 그러니 그 동굴의 기간은 너무 오랫동안 있지 말라는 거예요. 오랫동안 있지 마라. 어느 때까지? 자기 이해가 자기 애로 변질될 때까지는 오래 있지 마라. 충분히 갔대 너무 오래는 안 된다 라고 저는 두 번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때로는 소통 창구가 나한테도 필요해요. 마냥 나 혼자서만 대화할 수는 없거든요. 나도 누군가한테 말을 해줘야 될 때도 있고, 그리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야 될 때가 있어요. 내 이야기를 하고 누군가와 이야기를 함으로써 이 사람이 나한테 해주는 얘기가 있어요. 그 이야기를 할 때에 내 마음의 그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화를 다 끊고 사는 게 아니라 내 주변에 두세 사람 정도의 대화 파트너는 무조건 둬라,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대화하기 힘들겠지만, 그들과도 대화하기 힘들겠지만, 그래도 대화할 수 있는 두 사람은 꼭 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여기 이 두 사람을 세우는 원칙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무조건 한쪽으로 집중되어 있는 사람들만 구성하지 말라는 거예요. 나를 무조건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는 사람만 세우지 말라는 거예요. 그리고 나를 지나치게 비판하고 까는 사람만 세우지 말라는 거예요. 왜 그런지 아시겠죠? 나를 무조건 이해해주고 칭찬해주고 공감해주면은 내 스스로가 나 그럴 수 있지 그러면서 나중에 가서도 그래 이렇게 얘기할 때 그럴 수 있어, 나 그럴 수 있어, 난 아무것도, 나는 무죄야, 나 아무 잘못 없대 이러면서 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내 모든 그 결정들, 내 모든 말이 이 사람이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 라는 그 말 한마디에 그래 그럴 수 있어, 나 그럴 수 있대 그러면서 무작정 결론이 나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게 잘못된 결론인데도 그래 그럴 수 있대, 그렇게 가야지 이렇게 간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가버리면 어떻게 되느냐, 내가 중심을 잃어버려요. 이게 옳은 건지 그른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죠. 그리고 한쪽에서 막 너무 지나치게 분석적이고 내가 생각해봤더니 이건 아닌 것 같아, 무조건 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만 세워도 안 돼요. 그런 경우에는 내 자존감만 깎여 나가요. 그래, 저 사람이 아니라잖아. 저 사람 말대로 해야 돼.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아, 그치, 생각해보니까 이건 좀 아닌 것 같네. 이래야 돼. 만약 여기에서 좀 깡따구가 좋은 인간이라면 내 인생 내가 알아서 사는데 네가 뭔 상관이에요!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지만 모든 힘이 다 빠진 상황에서 아유 뭐 그럴 수도 저 사람이 아니래. 저 사람은 안 된대. 저 사람 말이 맞아. 저 사람 말대로 가야 돼. 이렇게 무작정 따라가 버린다. 그런 경우가 돼버리면은 이건 진짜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본인의 자존감만 깎여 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 나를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는 사람 한 명, 그리고 이 상황을 되게 통찰력 있게 보고 분석적으로 보는 사람 한 명 해가지고 두 명을 세워놔라. 그렇게 되면은 내가 어느 정도 조금 균형을 잡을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고 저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어. 그러면은 나는 어떤 걸 결정을 해야 되지? 이렇게 하면서 이게 조금 나은 것 같네? 저게 조금 나은 것 같네? 이러면서 또 자기 스스로의 그 자기 결정력을 키워나가는 거죠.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조금 어느 정도 힘을 좀 갖게 되는 거죠. 그러한 방법이 있어요. 외부 사람들과 이렇게 대화를 나눠야 되잖아요. 그 소수의 인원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 본질적인 문제는 내가 갖고 있는 그 외면에 드러난 문제가 아니라, 외면의 문제가 아니라 드러나지 않는 내 내면의 그 빙산의 일각의 문제들인 거죠. 내가 이 사람에게 뱉은 문제는 그냥 빙산의 일각이에요. 진짜 본질적인 문제는 어디 있느냐? 내 의식에 잠재되어 있는 그 문제가 본질적인 문제. 그렇다면은 지금 이 시점에서 내가 갖고 있는 이 본질적인 문제는 뭘까? 왕수디가 그렇게 듣고 싶지도 않고 말하고 싶지 않대. 이거는 드러나 있는 문제인 거예요. 하지만 여기에서 진짜 본질적인 문제는 뭘까? 저의 본질적인 문제는 어쩌면은 이제는 조금 내가 좀 지쳐있다. 지금 나는 지쳐있다. 이게 내 본질적인 문제인 거죠. 다시 말씀을 드린다면은 말하고 싶지 않아, 듣고 싶지 않아, 저 인간 꼴보기 싫어. <laughs> 이거 조금 붙인 거긴 한데 어떠한 사람과도 마주하고 싶지 않아. 이거는 그냥 외적으로 드러난 문제예요. 제가 그냥 여러분들에게 그냥 가볍게 던진 말이에요. 무거우셨다면 죄송합니다. 가볍게 던진 문제예요. 하지만 이 문제는 빙산의 일각인 거죠. 제 의식 속에 깊이 잠재되어 있는 말하기도 싫고 듣고 싶지도 않고 사람들을 마주하고 싶지도 않은 그러한 가운데에 있는 내 진짜의 본질적인 의식에 잠재된 큰 문제는 뭐냐. 어찌 보면은 아, 나도 누군가가 내 얘기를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. 누군가가 나와 조금 진지하게 대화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. 이러한 잠재된 본질의 문제가 있는 거죠. 저는 어찌 보면은 가볍게 말을 한 내용이지만은 그냥 그거는 보는 사람들이 많으니까, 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솔직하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별로 말을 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. 실질적으로는 저는 대화하고 싶은 마음이 늘 컸어요. 대화하고 싶은 마음은 늘 컸어요. 하지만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들어줄 힘이 너무 없으니까 나도 내 이야기를 하고 싶어라는 마음이 있었던 거죠. 본질적인 이야기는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하고 싶지 않으니, 그리고 얘기를 하면은 분위기가 어차피 다운될 수 있잖아. 그래서 나 그냥 지코의 아무 노래처럼 그냥 아무 말 막 내뱉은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오해가 생겼나, 씨. <laughs> 하여튼 그러니 그냥 나는 대화를 할 때에 나는 이렇게 조금 1대1로 진지하게 좀 대화를 하고 싶어. 이러한 마음이 좀 컸던 거예요. 이 본질적인 문제가 있던 거죠. 그러면은 지금 이 본질의 문제는 왕수디 씨는 해결하고 있습니까? 라고 질문을 한다면, 어쩌면 저는 지금 이 과정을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. 말을 하고 지금도 여전히 제 마음 가운데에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할 힘도 나지 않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줄 마음도 그렇게 나지 않아요. 하지만 이 근본적인 문제에서 저의 문제는 누군가와 진지한 이야기를 하는 게 그렇게 해야만 제 문제가 해결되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한 사람 두 사람 정도만 놓고 그 대화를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원래 이런 얘기를 할 때쯤에는 강연을 촬영하기 전까지 저는 이 문제가 해결될 줄 알았어요. 근데 완벽한 해결은 안 되었더라고요. 역시 해결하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<laughs> 근데 진행 중이에요. 제가 조금씩 조금씩 대화를 시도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대화는 이 얘기를 다시 상담을 하는 그러한 게 아니라 내 내면에 지금 누군가의 말을 들어줄 힘이 나지 않으니, 그리고 나도 누군가로부터 조금 내 이야기를 좀 들어줬으면 좋겠는데라는 그 마음이 아직 있으니까 진지하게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들을 조금 두고 그들과 조금씩 조금씩 대화의 물꼬를 트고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그렇다고 해서 나 말 엄청 많이 했어, 내 고민 해결 이긴 게 아니라 그 사람들과 대화를 함으로써 이 사람들이 또 저한테 던지는 질문들이 있어요. 너의 성격에 뭐 어떠한 마음이 있는지, 너의 대화에는 어떤 패턴이 있는 건지, 진짜 그 대화의 의미는 뭔지 이러면서 그 질문을 하면서 또다시 제가 저를 또 찾아가는 거예요. 그러한 과정이 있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서 다시 내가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줄 힘을 조금씩 다시 채워가는 중인 것 같아요. 뭐 근본적인 문제로서가, 본질적인 문제는 이제 뭐 이제 누군가와 대화를, 내 얘기를 들어줄 사람이 필요하고, 또 그리고 뭐 나도 이제 듣는 게 이제 조금 힘이 빠졌고 이제 너랑 진지하게 대화를 하고 싶어 라는 그게 본질적인 문제지만, 이거의 진짜 내 본질을 또 찾아본다면 어쩌면 나도 지금 위로와 응원이 필요한 타이밍이 아닐까. 지금 이 상황 가운데 그간에 내가 겪었던 일들 정말 힘들었는데 이걸 힘들게 끌고 온 나 스스로에게 누군가가 좀 나를 위로해 줬으면 좋겠다. 나는 그러한 마음이 조금 그 내면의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내면의 마음이 채워지지 않다 보니 꺾이고 꺾이고 꺾여서 대화도 안 하게 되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는 데 있어서 싫증이 나버리고 그러지 않았을까. 저처럼 지금 현재 듣는 것도 힘들고 말하는 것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다시 대화의 물꼬를 조금 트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나와 나와의 대화일 수도 있고 또 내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를 나누면서 그들이 나한테 질문을 던져주고 또 조언을 해줌으로써 또 다른 나를 또 찾아가는 그러한 내 모습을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것을 통해서 내 마음 가운데 이게 빙산의 일각이 아니라 진짜 해결되지 못한 그 내면의 문제, 그 본질적인 문제가 당장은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그 문제가 해결되어서, 그리고 그 지치고 힘든 상황, 그 지치고 힘든 마음 충분한 위로와 공감을 받으셔서 또다시 누군가의 대화를 들어줄 수 있는 그 힘이 채워질 때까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감과 위로 받으시고 또 대화의 물꼬를 틈으로써 예전의 모습이 어떻는지 모르겠지만 예전과 같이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이 체감한 내 진짜의 모습으로 회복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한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저와 왕수디 TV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서운한 감정을 뒤에서 푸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 당사자한테 푸는 게 아니라 제3자에게 풀어가는 거죠. 야, 쟤가 저렇더라. 야, 쟤가 나한테 이랬는데 너무 서운해서 어떡하면 좋겠냐 이러면서 얘기하는 사람이 있죠. 우리는 이것을 전문 용어로 뒷담화다라고 얘기를 하죠. 이 사람이 뒤에서 얘기하는 것은 이 사람이 나한테 뭔가 인정을 받기를 원하는구나. 이해를 받기 원하려고 하는구나. 오구, 아, 그랬어, 그랬어. 아유, 야, 많이 속상했겠다. 많이 서운했겠네. 이러한 거를 원하는 마음에서 그런 걸 말할 수도 있겠고.